신상맛 씨유.
십일월
십일 일은 무슨 날일까요? 자본주의의 날이죠.
저희 앞에 이렇게 자본주의 가득한 상품들이 있잖아요.
음.
다른 데서 구할 수 없고 오직 씨유에서만.
어.
음.
이거 누가 어디서 샀냐 물어볼 수 있는 상품들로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맞아. 그래서 도구리부터 먼저 소개해 보려고요.
도구리 우리 신상마슈 할 때 너무 많이 봤어요.
음. 그러니까요. 심지어 그냥 일반 빼빼로에도 이렇게 도구리가 있어.
오호.
정말 감사함을 표할 수 있는 도구리 컨셉으로.
어, 도구리가 이날만큼은 퇴사가 아니라 직장에 헌신하겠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줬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짜잔.
일단 엄청 커.
어, 장난 아니야.
엄청 커, 엄청 커.
와. 먼저 가장 중요한, 아, 완전 귀여워.
어? 꼬리가 너무 오동통해.
어.
봉제 인형, 도구리 봉제 인형이 들어있다.
칸초 네 개, 빼빼로 이런 초코바 두 개, 마지막으로 빈츠랑 몽쉘.
아. 아, 얘는 근데 좀 들어있는 게 괜찮다.
그쵸?
어.
짜잔. 이렇게 들고 가면 이제 잘.
인싸, 인싸.
짜잔.
<laughs> 또 뭐 있어요?
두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틴 케이스 아니야?
오, 도구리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는 네넥넵넵.
아. 오.
짜잔.
이렇게 아주 알차게 가득 차 있다.
내용물 이렇게 있어요.
어.
짜잔.
내용물이 어, 밀카도 있고 알차게 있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맞아.
다른 상품들은 이런 스티커나 포토카드 들어있는 거 있잖아. 다음은 그러면 여기 파란 어프어프 친구들 볼게요.
응. 아, 전 파란색 진짜 좋아해요.
진짜요?
네.
이게 지금 뒤에 숨어 있었는데요.
파란색.
뭐냐면
아, 너무 귀여워.
이게 reusable bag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응.
안에 상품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들어있는 상품은 여기 보여있어.
아니, 네?
아주 알찬 구성으로 빼빼로를 꺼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러고 장바를 해요.
어. 탐나. 탐나, 탐나. 예.
어, 딱 에이포 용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응.
여기다가 장바하면 너무 예쁘겠는데?
그치?
어. 이번에 좀 가방들이 많더라고요. 짠! 얘는 에코백이에요. 미니 에코백.
아.
요즘 또 미니백이 대세잖아요?
그니까.
얘는 뭐가 들어있냐? 아까랑 구성은 비슷하거든요? 짜잔! 그리고 똑딱이가 있어.
응.
똑딱이도 센스 있게 파란색으로 했다고요.
아, 너무 귀여워.
어프어프가 또, 또 다른 굿즈가 있죠.
이게 너무 궁금해.
어.
오, 너무 귀여워.
짠!
방수 완전 적격.
어, 완전 방수백.
그쵸? 응.
이거 이렇게 열두 개 들어있거든요?
우와. 약 비어있으면 이 정도 엄청 크기도 나쁘지 않아요.
이 친구. 어, 근데 이거 그냥 놀러 갈 때 안에 어, 화장품이나 세면도구 같은 거 넣으면 좋겠다.
뭐, 어.
아, 얘도 살짝만 보여줄래.
어, 얘,
이거 굿즈는 아닌데 이렇게 귀염템도 있다는 거.
어. 아, 걔는 그래도 만 원 안 돼요.
귀염템.
구천팔백 원이거든요.
음. 이거 그냥 너무 귀엽다.
음, 나쁘지 않아. 자, 하지만 우리 아직 가운데 있는 이 친구들이 남았다는 거.
어, 뭐야.
위그위그는 뭐가 있죠?
난 이게 너무 완전 보여.
아니, 이게 디테일이 너무 좋은데요?
디테일도 좋고 심지어 내용물도 모두 빼빼로예요. 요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아, 아 진짜?
응.
이거 너무 알차다.
그치?
어.
튼튼해. 진짜 튼튼해.
이런 거 저 단품 살려면 비싸거든요. 아.
아, 맞아. 노란색도 있어요, 얘.
이게 엠디님도 못 구하더라고요.
노란색. 어, 너무, 너무 귀해.
진짜?
눈앞에 지금 이렇게 큰 선물 박스가 있는데, 짜잔.
어, 걔 너무, 얘 좀 특이하게 생겼다.
얘 좀 특이하게 생겼죠?
네. 오, 오.
짜잔. 우와! 너무 귀여워. 빼빼로가 이렇게 들어있어. 와, 이 칸에는 아몬드랑 누들.
아.
와.
진짜 튼튼해. 음, 얘도 잘 안 구겨지고.
아.
사무실이나 집에 서재 같은 데다가 놓고 쓰세요.
아, 너무 웃겨.
아시겠죠?
마지막 템! 짜자자자자잔. 어, 너무 귀여워.
오.
근데 이렇게도 둘 수 있어? 이거 진짜 신발 주머니 아니야?
오, 약간 복주머니.
어, 복조리백 같아.
이게 요거 말고도 근데 디자인 하나 더 있잖아요. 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응, 응. 여기 지금 이렇게 매는 건가요?
아, 귀여워. 와. 전 이렇게 갈래요, 이렇게.
짜잔. 굿즈도 중요하지만 빼빼로가 몇 개 들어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응. 아, 아.
짜잔! 초코 빼빼로 두 개, 아몬드 네 개, 화이트 세 개, 크런치 세 개. 나는 근데 마지막 하나 궁금한 거 있어.
뭐야?
이 앞에 얘가 너무 궁금해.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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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도장인데?
빨간색도 있지 않나요? 그래서 얘는 꽃 모양 돼 있잖아요.
응.
그래서 꽃도장이 있는 거고, 이 친구는 곰돌이니까 곰돌이가 있죠.
곰돌이 너무 귀여워. 음, 귀여워. 근데 이 도장이 들어있는 상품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음. 음, 도장이 그러면 하나씩만 들어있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얘는 딱 구매하면 이렇게 어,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간다.
아, 아니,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가네.
얘는 심지어 가격도 엄청 비싸지 않아.
빼빼로가 여섯 개 들어있죠?
응, 그쵸.
만 삼천 원?
아니야.
만 이천 원?
아니야. 놀랍게도 얘는 만 원이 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엥?
짱이지?
진짜로?
오. 구천팔백 원!
오, 아, 이거 괜찮다.
와우. 어메이징.
어? 여권 지갑 들어있네? 아니, 어, 아니 이제 해외 많이 가고 하니까 어, 이거 살짝 뜯으면 뜯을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여권 쓸 일 많잖아요. 그치? 응.
이게 여권 지갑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모양 자체가 캐리어 같거든요, 약간?
응. 어머, 너무 귀여워.
약간 캐리어처럼 이렇게 끌고 가는 것 같은데 뜯으면 이렇게 샥 열려.
바퀴.
여권 지갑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 뜯어보면 안 돼요? 야, 진짜 귀엽다.
<gasps> 우와, 이거 여권 들고 다닐 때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이거 여덟 개, 두 개씩 들어있어요.
음, 이거 만, 아, 이거 이게 좀 비쌀 것 같아. 이만 원. 어.
다행히 이만 원까지 안 가.
만 팔천 원.
더 안 가, 더 안 가, 더 안 가. 만 오천육백 원이고요. 진짜 합리적이다.
오!
나쁘지 않다.
근데 이것도 살려면 비싸거든요.
그치. 어쨌든 눈이 너무 즐거웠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행사도 한다면서요, 십일월에.
아, 맞아, 맞아. 빼빼로 상품들이 이렇게 많지만 비슷하게 생긴 상품들도 있어요.
이 친구랑 이 친구.
아우. 아우.
얘는 씨유에서만 판매하고 있잖아요.
응, 맞아요.
그쵸? 이거는 십일월 동안 쓰리 플러스 원 행사.
쓰리 플러스 원.
음. 그리고 약간 초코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치즈 느낌의 프레첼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통크! 이 친구는 투 플러스 원 행사. 근데 얼마게?
아, 근데 이거요?
음.
천오백 원이요.
얘는 천이백 원이에요.
아, 이거 천이백 원이에요?
음. 천이백 원이라서 두 개 사서 하나 더 얻으면 하나에 팔백 원 꼴로 괜찮다.
오.
유니후니 픽도 필요하잖아요.
아, 유니유니픽.
음.
아, 정말 너무 어렵네.
기대된다.
너무 어려워.
두 가지로 나눠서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 하나는 가성비템.
한 만 원 이하 상품들?
음.
어.
왜냐면 또 여러 개 사야 되는데 뭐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 뭐 용돈으로 받아서 하는 친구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응. 응. 그치. 어.
그러니까.
그치, 그치.
두 번째는 이것도 참 이때만 살 수 있잖아요.
굿즈템.
그런 걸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윤희의 픽은? <laughs>
전 이 친구를 택할 거예요. <laughs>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이천삼십 년 빼빼로데이 때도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효니의 픽은 어떤 거예요?
윤희의 픽이요?
네.
<laughs> 윤희의 픽은 전 이 친구 하겠습니다.
어. 아, 이 친구 정말 가, 아, 정말 굿즈 활용도 만렙.
어. 이거.
만렙, 만렙.
왜냐면 장 보러 많이 가는데 장 보러 갈 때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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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상품들 모두 중요한 건 씨유에서만 판매하는 상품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응.
그쵸?
이런 좋은 거는 금방 팔리니까 얼른 얼른 고고하세요.
바라면서. 어, 맞아. 내가 먼저, <laughs> 내가 먼저 가야 돼.
어, 어.
다 같이 다음번에는 우리 빼빼로 맛있는 거 먹고 오는 걸로.
네, 우리 공항에서 이거 들고 만나요. 안녕. 도그리도 안녕.